What we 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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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c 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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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 제품이 저희, 지, 저희 이제 모발에 직접 시도를 하면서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이게 모발 보시면은 이거 웨이브가 져있죠 웨이브가 웨이브가 타만한 예, 건 아니고요 원래 모발 자체가 이제 웨이브기가 있어요 이제 곱색기죠곱색기가 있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여기 모발 끝에 보시면은 반 정도로 해서 탈색을 많이 진행한 상태. h o many times? Four. Four times? 어. 네번 탈색한 거고요. 그리고 염색까지 해가지고 엄청 통산돼 있어요. 모발이. 뭐 가까이서 봐보세요. Very really damage. 네. 네. 네, 처음에 샴푸 진행 중이고요. 샴푸를 두번 하고 있습니다. 두번 정도 해야지 안에 노폐물들이 깨끗하게 씻겨 나가기 때문에. 샴푸를 두 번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보통 <laughs> 그래서 보통 어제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트리트먼트들은 매직 효과가 없잖아요. 이거는 트리트먼트를 <laughs> 불구하고도 주홍에. 트리트먼트임에도 불구하고 매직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 아까 보셨듯이 영상 보셨듯이 외부가 조금 많은데 한번 결과 지켜볼게요. 네 지금 샴푸하고 나왔는데요. 와 장난 아니네요. 샴푸하니까 더더감도 아니네요. 빛질이 안 돼요 빛질이. 빗질이 여기서 하면은 음. 여기서 하면은 빛질이 여기까지 밖에 안 돼요 어이구. 빛질이 여기까지 밖에 안 돼요 이거 더 이상 빛질이 안 돼요 음. 와 손상이 이거 보시면은 딱 중간 중간까지 밖에 빛질이 안 되고 그 이상은 빛질이 음. 아예 안 돼요 거의 뭐 진짜 막 잡아 끓여야 될 정도로 그리고 아에 꼽색기도 웨이브 꼽색기도 많고 봐봐 와친 거 베리 PD 하이 타미지 라이 베리 하이 타미지 안데 인사이드도 인데 안 남자 PD 웨이비 헤어 라이 라이 셔 쿨링 셔 이런 모발이 어떻게 변하는지 이제 잘 보여드릴게요 뭐 다른 거 하나도 안 하고 이거만 보이이리면 되겠습니다 나만 있을 다 Pahal, pak. Sana menterapin. Beres. Beres. Sekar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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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실 미용인데도 참의아이 제품이, 이 제품이, 이 제품이, 트제품인데 제품이, 이 제품이, 는 제품이, 이 제품이, 이 제품이, 이 제품이, 이 제품이, 이제품 이 처리 봐. 언더 더 버저니언스터 노 2번 뒤지 스어더레이트지 와, 정말 원. 스트레이트닝 그레이트 롱북. 눕부터부터 눕지. 센디스. 어. 트리트먼트 앤더 리브어 1 아워. 어. 어 우리 1 아워 앤 덴. 어? 워시 유 솔? 어1 아워 애프터 워시. 앤덴어 n Oh, was? He yeah, 75 minutes. One hour. More than one hour. Wash Why? Was, and then iron. Was Only wash. Only Epta wash. wash. And then iron. Oh. Iron. And then after iron. Wash. Okay. Oh. Mm -hmm. Patay. Patay. Ang Good of arrival. The temperature, sir, and Very high. <laughs> 보통 일반적으로 버티냥 같은 경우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들은 제품을 이렇게 바른 다음에 머리를 안해보고 그냥 이 상태에서 바로 말려요. 머리 말린 다음에 매직기로 핀 다음에 그리고 또 말리 그래서 다음에 그냥 집으로 보내요. 이틀 있다가 머리 헹궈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끝나기 끝나거든요. 근데 이거는 다행으로 비오시에서 바로 결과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음. 편하 세금 반사. 이거만 거래. 네, 네. 그거만 에그먼트 산이 너네 나플라샤 갠. 아이언 바논이드 나아 h only. Okay. o n l r y lang blower. o k a Very e n e n how much s a h Hmm, hampir tiga ribu, 10,000 ribu, sepuluh ribu. Okey, welcome customer. Hah, sepuluh ribu. Hahahaha. Mas ganget kebuang pun, kebuang Saya aku kapuina. Okay. Smile said friend. Hmm. <laughs> Gila isu. <Kinaisog>. Smile <laughs> sir. kansil na ako eh. Adik-adik mo ng buhok ka. Adik-adik mo ng buhok ka. Mahal nun kay gisuit Mahal nun O, titang Siguro anong ubus, sir? ka ubus? Egg. Hindi na ubus. na. Aish, aish. Looop kamay Kamay, siguro ni ay 80%. Sir, kuan mi diri o focus guro sa kuan sir oy, sa damage niya. Wave to channel. Ah, oh, wave din no. Ay na lang na siya ikon ay model hurot jud ni rong adlaw. My hair model. That one no more. <laughs> sir, oksa. Oh, nice. Water spray. Water spray. Water spray niya na dito, kana ka cute ni sir. 하나 했던 하나, very oh, g 이렇게 제품 다발라가고요 이렇게 다 바른 다음에 한, 한 시간 경과 후에 머리를 헹굴 거예요. 퀼라디바, 노스네라이 나스토농스네. Brazilian도 very good. 정말. Sure, i g o 네, 지금 1시간 경과했고요. 1시간 경과 후에 이렇게 머리를 헹구고 있습니다. 이렇게 봐서는 모르겠고요. 일단은 머리를 말려봐야 될것 같네요. 부드럽기는 하네요. 지금 머리 깨끗하게 헹구고 있습니다. 뭐, 뭐 따로 뭐 따로 뭐 첨가해서 할건 아니고 그냥 머리만 헹굴 거예요. 너무... 헹구고 나왔는데 봐봐, 아까 머리 헹구고 샴푸했을 때랑 지금 머리 헹구을 때랑 느낌 자체가 틀려요. 일단 그냥 풍성 붙이죠. 네, 머리 말리고 프레스 작업 한번 해 볼게요. 네, 지금 이제 머리 말리고 말리는 중이에요. 네, 필터 없이 모든 걸다 보여 드리겠습니다. 어? 프레스 819 타임스 프레스 Okay. Okay, sir. Not only one, two, three times. Okay. Uh. Nine times. Yeah, okay section do only. times. Okay. No, sir. Oh, section Both. not so many huh Both. Many times 베리 컬리 헤어 팟 액츄얼리 월1 8 1080 템플쳐 를108 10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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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지 아이언을 매직기로 일단 펴놨어요 보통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 고객님 이틀 있다가 집에서 머리 헹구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고 마무리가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닙니다 이 자리에서 헹구기 때문에 결과를 지금 바로 아실 수가 있어요 고객님. 네 지금 머리 헹구고 나왔어요 머리 말리기 전인데요 오 엄청 부드러운데요 머리 헹구고 나왔는데 콩콩 콩. 지금 머리 헹구고 나왔는데 빗질이 숭숭 쳐야 돼요 그냥 숭숭 빗질 빗질 아까 빗질 안 움차 안 됐잖아요 빗질이 그냥 숭대 봐 봐봐 봐 뽀뽀 뽀뽀 머리 한번 말려 볼게요 드라이너 네 지금 열심히 드라이드입니다 머리 머리 말렸고요 드라이는 안 했어요 머리 말리기만 한 상태예요 윤기 인기, 윤기도 엄청나죠 운기도 엄청 나고 아까 이쪽 부분 이쪽 부분에 웨이브 <laughs> 기가 조금 있었는데 웨이브 기 하나도 없이 스트레이트로 빗지도 엄청 잘 되고요. <laughs> 참 신기하게 매직이 됐어요. 너무 플라탄 매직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엄청 좋겠는데요. 이 제품이. 머릿결은 다이어는 좋아졌고. 아까 빗질이 하나도 안 되는데 빗질도 엄청 잘대요 네, 이렇게 지금 모델 마무리 됐습니다. 머릿결 보시면은요. 이렇게 보시면 은 엄청 좋아졌어요. 웨이브 진 웨이브 졌던 이것도 지금 깔끔하게 스트레이트링 되 있고, 뭐 매직한 것처럼 막 너무 바싹 이렇게 매직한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윤기도 엄청나죠, 지금. 네, 윤기도 많이 나있습니다. 이렇게. 네, 마무리하고요. 더 좋은 제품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